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늦은 시간인데 안 주무시고 와주셨네요. 예. 네, 오늘 영상은 라이브긴 하지만 라이브 느낌이라기보다는 마치 영상을 하나 올리듯이 그냥 제 이야기를 쭉 하고서 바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요즘에는 사실 무언가 영상을 찍을 그런 시간과 여유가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라이브로나마 제 할 말을 하고서 혼자 끄는 이런 식으로 해보려고 해요. 네, 한 분 계시지만 100분, 1000분 계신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고서 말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이 한 명이 혹시 저 학생 중에 되게 제 유튜브에 참여를 잘해주는 친구가 있는데 학생인지가 궁금하네요. 혹시 다운이니? 네, 더워서 선풍기를 켰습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이야기해볼게요. 네, 오늘 영상은 일단 예비 고1을 겨냥해서 하는 말인데 사실 예비 고1 단계가 제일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선행학습 중인 중학생분들 그리고 심지어 초등학생 고학년분들께도 해당이 되고요. 현재 고1, 고2 중에서 좀 베이스가 필요한 분들께도 당연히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중1, 중2, 중3 이렇게 올라갈 때는 영어 실력이 되게 예상 가능하게 일정하게 올라가는데 중3에서 고1 올라갈 때 이때가 팍 뛰잖아요. 그래서 그 과도기를 잘 넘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때가 중요한데 잘 넘기지 못한 분들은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도 고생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럴 거기 때문에 사실은 예비 고1 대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정확히 말씀드리면 고등 기본 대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내 이야기일 수 있다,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단계에서, 지금 시기에서 가을이죠. 3학년 중3이 가장 신경 쓸 게 뭐냐. 저는 현실적으로 그거라 생각합니다. 모의고사 문제집을 풀어보는 거예요. 지금 중3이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그런 방법이 모의고사 문제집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풀어보는 거죠. 제가 지금 영상 설명 링크에다가 아예 올려놨어요, 링크를. 그래서 그 제목은 리얼 오리지널인데요. 그냥 아예 추천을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그 링크로 타고 들어가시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뜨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한테도 몇 프로지? 4%인가? 그거에 수수료가 떨어집니다. 근데 돈 때문은 아니고, 제가 어차피 무조건 구매 각이라고 할까요? 무조건 구매해야 되는 그런 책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보통은 모의고사라고 하면 이런 게 많아요. 편집해가지고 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유형별로 주제문, 그러니까 주제 고르는 문제, 요약문 고르는 문제 등등등 유형별로 보기 좋게 이쁘게 편집해가지고 나온 책들이 많습니다. 좋아요. 좋은데 일단 제 생각에는 그것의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 실제 경험을 못해요. 그러니까 원본을 못 본다는 거죠. 실제는 어떤지를 미리 아는 게 가치가 있는 건데, 그대로 한번 경험해봐야 가치가 있는 건데, 그쵸? 이거는 미래를 한번 미리 갔다 와보는 거예요. 아, 내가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런 걸 하는구나. 이거를 실제로 경험해보는 건 다릅니다. 하나하나 말고요. 풀 버전으로요. 그런 책을 제가 지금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구매하셔가지고 일단 쟁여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쟁여놓으면 안 되겠죠. 사가지고 풀어야겠죠. 아무튼 제 결론은 아무리 편집이 잘 돼 있어도 이 미래를 한번 갔다 오는 실전 경험보다 가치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아무튼 지금 영상 설명 더보기 누르시면 뜨는 링크에 클릭을 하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책이 뜨는데요. 그거를 지금 예비 고1이시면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시간을 무제한이라고 치고 풀어보는 거예요. 이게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시험이잖아요. 시험처럼 쳐보는 경우가 당연히 있을 텐데 저는 이거를 좋게 볼 수도 있겠으나 안 좋게 봅니다. 안 좋게 보는 게 더 커요. 왜냐면 이거를 봤을 때 보통 결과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실망을 하기 때문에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시험지가 아니라 공부하는 그런 문제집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시간은 무제한이라 치고 그냥 풀어보는데 심지어 하루에 다 안 풀어도 돼요. 하루에 한 문제씩, 익숙해지면 두 문제씩 이렇게 늘려가면 됩니다. 그냥 습관이 중요한 거죠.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시간 재고 풀면 오히려 멘탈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충격 받고 좋게 좋게 풀 수도 있겠지만, 인정하지만, 아무튼 현실적으로 그냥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디테일이 중요한데 정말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모의고사 문제를 풀었어요. 그 지문 딱 읽고서 문제 답 고르는 거 있잖아요. 여기서 내가 지금 모의고사 문제를 처음 푸는 사람이다, 혹은 숙달이 안 돼 있는 초보자이다, 이런 상태라면요, 정답률에 관심 갖지 말아야 됩니다. 답을 고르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지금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것의 목적은 답을 고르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지문을 해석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다. 이거를 빡 잡아놓고 가야 돼요. 아니, 왜냐면 지금 실력이, 그러니까 중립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있으면 얼만큼 있겠냐고요. 완성이 아니잖아요, 지금 실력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학습 목적은 이 독해력, 내가 글을 읽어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끌어올리는 게 목적인 거지, 그냥 현재 내 실력을 가지고 어떻게든 답을 더 잘 맞추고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문제 보면 풀고 싶고 맞고 싶잖아요. 그 기분은 알겠지만 정말 이게 처음에 어떻게 설정하는지가 중요해서 그래요. 답보다 해석을 관점으로, 심지어 답이 나왔더라도 그냥 답과는 상관없이 더 읽어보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해석을 연습하면 점점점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정답률이 올라가는 거죠. 문제풀이 스킬은 나중에 10점, 20점 그런 거 채우는 거지, 초반에는 해석이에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런 실전 모의고사 문제집 사가지고 그거를 시간 제한 없이 마음 놓고 풀되 그것의 목적은 독해력 기르는 것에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복을 받을 거예요. 성적에서 말이죠. 뭐 시간 관리 이런 것도 말하겠지만 그런 건 정말 나중에 독해력만 되면 충분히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관리 같은 건 지금은 정말 괜찮습니다. 마치 소설책 읽는 것처럼 읽는 거죠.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익숙해지면 뭐가 되냐면, 저는 이게 1단계라 생각해요. 1단계. 즉 영어 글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좀 그 경험치를 쌓는 거죠. 1단계. 2단계는 뭐냐? 2단계는 다지기예요. 다지기는 딱 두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문장 구조와 단어죠.
그러니까 이게 왜 딱 두 개만 기억하면 되냐면 실제로 모의고사 문제 풀다 보면요, 그 두 개가 모자랄 거예요. 단어를 바로 아, 내가 단어가 부족하구나 바로 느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문장 단어는 알겠는데 도대체 생김새가 어떻게 된 거지? 주어가 뭐지? 동사가 뭐지? 뭐 이리 복잡하지? 이런 생각 무조건 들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1단계가 경험치를 좀 맛보기로 좀 해보는 것이었다면 2단계는 디테일을 올려야죠. 디테일은 뭐라 말씀드렸죠? 단어와 문장 구조. 그 관점으로 실력 준비하시면 돼요. 여기서 말 많이 나오는 게 천일문이죠. 천일문이 그 문장 구조 끝판왕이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필요한 게 천일문이에요. 이때는 잠깐 동안, 뭐 잠깐은 아니겠죠. 천일문은 좀 시기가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잠깐 동안 좀 떠날 수 있어요. 모의고사 문제 푸는 거를. 아, 나 대충 어떤지 알았어. 실전은 그런 거니까 잠깐 나 산에 갔다 올게. 산에서 혼자 훈련 좀 하고 올게. 이런 느낌인 거죠. 그게 영어 문장 구조 트레이닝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나면 실전 돌아왔을 때 훨씬 차원이 다른 그런 상태가 될 겁니다. 물론 천일문 할 때도 적용 독해를 위해서 모의고사 독해 지문을 풀어야겠지만 그때야말로 적용의 개념이기 때문에 엄청 많은 문제를 풀 필요가 없어요. 적용의 개념이기 때문에. 아무튼 핵심은 그 천일문도 핵심이 아니에요. 지금 천일문은 굉장히 좋은 수단일 뿐이지 천일문 안 해도 그걸 하면 됩니다. 그게 뭐죠? 문장 구조 파악 실력이죠. 그래서 딱 봤을 때 아, 이거 주어, 아, 이거 동사구나, 아, 이만큼 목적어구나, 이런 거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단어야 뭐 당연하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지는 게 2단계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단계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아, 난 지금 몇 단계구나, 난 지금 뭘 해야겠구나, 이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럼 2단계 하고 나면 뭐냐? 3단계죠. 3단계는 그제서야 시간 재고 풀어보는 거예요. 솔직히 듣기 평가까지 하면 좋긴 한데 듣기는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그 듣기가 엄청 바뀌어가지고 어려워지면 다른 얘기겠지만 지금 모의고사 수준의 듣기는요, 괜찮아요. 진짜 뭐 다 틀리는 거 아닌 이상, 심지어 다 틀려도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듣기 안 해도 독해만 봐도 괜찮습니다. 전 참고로 듣기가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듣기 공부가 아니라 그 모의고사 듣기 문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거 일단 쉽기 때문에 됐고, 아무튼 독해 문제를 시간 재고 풀어보세요. 그냥 50분 재고 풀어보세요. 50분 재고 독해 문제만.
그러면 이제 느껴지죠. 아, 감이 올 거예요. 일정하지가 않아요, 난이도가. 그래가지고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뭐 쉬운 거 먼저 풀고 뭐 하는데 다 다를 거예요, 스타일이. 그러니까 1단계 경험치 쌓고 2단계 디테일, 단어랑 문장 구조 했으면 3단계 가가지고 실전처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이 내년에 3월 모의고사 잘 보는 거죠. 그런 사람이 잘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나 지금 중3인데 나 지금 중학생이야. 나중에 고1 되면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해놓고서 3월 1일, 2025년 3월 1일까지 놀고 3월 2일부터 오케이, 자, 나 이제 고1이야. 시작해볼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된다라는 게 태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성적 결과가. 왜냐면 남들은 이미 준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미 정해졌어요, 영어 성적이. 중학생, 중3 입장에서 이미 영어 성적은 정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공부는요, 올린다기보다는 이미 정해진 걸 뒤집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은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잘하고 싶은 사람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시작하면 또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기 가장 좋은 것은, 물론 이렇게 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만약에 지금 영어 지식을 다 까먹고, 그러니까 영어 공부법은 다 알고 있는데 영어의 그 능력치가 다 떨어졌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할 거냐? 모의고사 먼저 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오히려 좀 차근차근 문법 다지고 독해 안 하고서 그 단어 따로 외우면서 천일문 하고 이게 얼마큼 되면 그제서야 독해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상적인 거고, 그 방법은 이상적인 거 쫓다가 불안감 때문에 못할 수도 있거든요. 현실적으로는 일단 실전을 먼저 같이 경험하는 게 무조건 좋다 생각합니다. 자꾸만 의식을 하는 거죠. 아, 내가 이거 일로 가야 되는구나. 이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지속을. 예, 지속하려면 뭔가 실체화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실전 모의고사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링크를 걸어놨지만 제 링크로 안 사도 돼요. 안 사도 돼요. 책 제목도 뭐 다른 책 제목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실제 모의고사 문제집을 구하는 거예요. 심지어 다 공짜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냥 프린트하면 돼요. 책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그 확인하실 수 있는 리얼 오리지널, 아니 제목부터가 <laughs> 제목이 리얼 오리지널이에요. 진짜 리얼 오리지널 그게 필요합니다 지금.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심지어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은 모의고사까지 드린 말씀이고요. 이제 내신 시험은 서술형이 있죠.
서술형 또 다른 얘기예요. 물론 다 연관이 있죠. 다 필요해요. 문법, 독해, 단어 다 필요합니다. 근데 아무튼 서술형만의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할 게 되게 많습니다. 되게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 그 계획하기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와, 되게 알차게 다양한 카테고리를 골고루 공부하게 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계획을 잘못했다가는 그냥 이것저것 수박 겉핥기 하다가 실력이 안 오를 수 있어요. 그게 가장 경계될 상황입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진행 중인 영어 몰입 스터디 그 컨셉이 종합적인 겁니다. 종합적인 코어, 핵심 코어를 기르는 건데, 문법, 독해, 단어, 심지어 서술형까지 컴팩트하게 한 방에 기를 수 있는 그런 특강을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만들기 시작한 게 올해 초반쯤인데, 왜냐면 이제 많이 바뀌잖아요. 바뀌는 와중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서술형이 강화가 됩니다. 근데 영어가 서술형이 이게 다 갖춘 사람한테는 쉬워요. 물론 어려울 수 있겠죠. 근데 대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기본기 없는 상태로 이거를 하기엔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면 서술형은 종합예술이에요. 다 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모든 그 카테고리의 능력치가 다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걱정한 거예요, 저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닐 텐데, 그리고 서술형이 엄청 강화될 텐데 어떡하지? 내가 이거에 맞는 자료를 준비해놔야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선구안을 발휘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몇 개월에 걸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특강을 이번에 영어 몰입 스터디 참여하시는 분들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 혹시 듣지 않으시더라도 괜찮아요. 근데 명심할 건 뭐냐면, 아무튼 할 게 많다. 일단 중학교 때 배웠던 문법 정리해야겠죠? 끝이 아니에요. 단어는 무조건 병행하는 거죠. 그냥 외우면 되니까. 근데 문법, 단어 된다고 끝인가? 아니죠. 독해를 해야 돼요. 근데 독해하다 보면 마주치는 게 뭐죠? 복잡한 문장. 주어가 뭐 이리 길지? 꾸며주는 말이 관계 파악이 왜 이렇게 어렵지? 그럼 구문 학습해야죠. 문장 구조 파악하는 거. 그럼 끝이냐? 거기에 뭐가 있다 그랬죠? 모의고사를 시간 재고 푸는, 실전처럼 푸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서술형까지 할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연계되는, 내가 지금 이 독해 지문을 가지고서 독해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문법도 마스터를 하고, 여기 나와 있는 단어를 다 외우고, 이 독해 지문으로 만들 수 있는 서술형 문제를 풀어보고, 이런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걸 만들었어요, 제가. 왜냐면 제가 이게 이미 있었으면 안 만들었죠, 힘들게. 근데 찾아봐도 없습니다. 없으면 어떡해요? 만들어야죠.
힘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엄청 고민해서 만들었어요. 10개의 독해 지문을 가지고서 그 10개의 독해 지문 속에 주요 문법을 담아놓고 이걸 가지고서 객관식 문제를 푸는 센스를 기를 수 있게, 또 출제하는 사람의 마인드를 가져갈 수 있게 제작을 했고요. 또 그 하나의 독해 지문을 가지고서 한 지문당 4개의 서술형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 이게 진짜 힘들었어요. 왜죠? 답이 겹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답이 막 여러 개가 나오고 서로 이걸 고치면 저 문제에 문제가 발생하고 이 문제를 맞게 하면 다른 문제에 영향이 끼치고 이런 게 얽혀있기 때문에 만드는 입장에선 되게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바꿔 말하면 뭐죠? 이거를 학습하는 입장에선 되게 좋다라는 거죠. 엄청 시너지 있고 서로 연계되는 그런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홍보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요즘 막 커뮤니티 글에 올리고 있잖아요. 매일, 거의 매일. 9월 1일에 시작합니다. 기수제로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3기를 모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시면 단톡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서 매일 학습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한 달 동안요. 그래서 컨텐츠는 21일 동안 진행을 하는 거고, 제가 저의 특강 제공해드리고 교재랑 그 영상이요. 플러스 어법 탑 11이라는 자료도 드립니다. 이게 전자책인데요. 이게 뭐냐, 서술형에는 어법 문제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어법 문제를 이제 낸 다음에 맞는 답을 고르시오 이런 거를, 그러니까 고치시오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잘 나오기 때문에 어법 포인트까지 다뤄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서술형이 종합예술이에요. 독해 해석할 수 있어야 되지, 단어 알아야 되지, 문장 구조 알아야 되지, 그리고 어법 실력까지 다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해야 돼요. 같이. 그러니까 단순히 서술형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서술형 교재를 구매했을 때 좀 당황한 경우도 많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내가 지금 필요한 건 정작 서술형 문제 그 실전 경험이 아니라 그 베이스들이 필요한 건데, 보통 서술형 책에 보면 약간 실전 문제 그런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좀 베이스를 채울 수 있겠지만 아무튼 너무 어려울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보다 제가 직접 만든 교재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떠한 함정과 어떤 힌트가 있다, 이런 설명까지 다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시각을 얻어가면요, 아, 서술형은 막상 별게 아니구나. 지금 무슨 영어 일기를 쓰라는 게 아니잖아요. 다 규칙이 있고 뭔가 의도가 있구나, 이런 걸 알면 건드릴 수가 있어요. 서술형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시험에 나온다면 풀어야겠죠. 무조건 내가 서술형 문제 풀어야 되는 사람인데 실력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하죠?
외워야 돼요. 그냥 암기해야 돼요. 근데 그것조차도 문제 유형에 따라 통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응용돼 버리면 끝이기 때문에. 아무튼 영어 실력이 부족한데 서술형을 대비할 때 얼마나 이게 그러니까 힘든지 얼마나 이게 괴로운지를 알기 때문에 제가 만들었어요. 꼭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거 만들어낸 거에 되게 기쁨을 느껴요. 왜 그러냐면 모든 서술형 문제에 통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필요한 거는 그 범위에 나오는 서술형 문제를 예상해가지고 그 문제만 딱 풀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서술형을 접근하고 내가 어떻게 건드려 볼 수 있는 그 시각과 접근법, 그 방법 그 자체가 필요한 겁니다. 그 능력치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걸 기를 수 있는 그 특강과 자료를 만들자 해서 만든 건데, 예, 이제 그거를 운영하는 프로그램인 거죠. 네. 아, 지금 벌써 10분께서 와주셨네요. 10분이나. 예, 사실 저는 할 얘기 더 거의 다 끝났는데, 예, 오늘 주제로는 이제 예비고일 대상으로 모의고사 많이 말했지만 좀 더 일반적으로 좀 카테고리화 시키면 예비고일이 어떻게 지금 행동해야 되는가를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히 요약드리면 일단 모의고사 책을 사야 돼요. 근데 그 책은 보기 좋게 편집된 문제 유형별로 편집된 그런 것보다도, 그런 것도 효과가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아예 실전, 그러니까 구매 안 해도 돼요. 다 공짜로 다 풀려 있습니다. 다 제공해줘요. 실제 시험지를 다운받아가지고 프린트하면 돼요. 네, 좀 작고 좀 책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실전과 똑같은, 아무런 편집을 안 했어요. 아, 편집 좀 할 수 있, 뭐 칸 조절 그런 건 어차피 됐으니까 비율적인 거니까. 아무튼 정말 뭐 건들지 않은 실제 그대로의 시험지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교재를 사는 게 일단 지금 중요하고요. 그거를 시간 재지 않고 그냥 경험을 하듯이 하루에 두 지문씩, 세 지문씩 이렇게 풀어보는 이 행동 자체가 되게 앞서 나가는 행동이에요. 아직 좀 기본기 부족한데? 그러면 일단 실전 경험하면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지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있어야 돼요, 이 지향점이. 그렇기 때문에 책상에 그거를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아, 내가 해야 될 게 이건데 내가 이걸 위해 부족한 게 이거구나가 딱 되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바로까지는 필요 없겠죠. 근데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그 책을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서 영어를 좋아하게 된 케이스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중3 여름방학 때 그걸 풀었어요. 왜냐면 그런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고1 때 처음 풀면 이게 처음 보는 건데 어떻게 잘 풀어요. 내가 깨지더라도 다 틀리더라도 일단 풀어봐야죠. 근데 막상 풀면 또 풀리면 재밌고 그러거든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아직 안 하셨다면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의 요즘 모집 중인 3일 남았죠. D-3일 남았어요. 그 특별한 영어 몰입 스터디 3기 모집하는 그런 이야기도 해봤고요. 예, 가입하시는 법은 간단합니다. 시작하시면 간단한데 참가법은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돼요. 등급 중에 2024 한재혁 tube 영어 몰입 스터디 그 등급으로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카톡으로, 제 카톡으로, 카톡 주소는 그 커뮤니티에 보시면 됩니다. 그 가입하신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카톡으로 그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런 식이기 때문에 꼭 배웠으면 합니다. <laughs> 예, 그 스터디에서요. 되게 후기가 좋아요. 감사하게도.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요. 저도 참 좋은 에너지를 받습니다. 다 만족하십니다. <laughs> 네, 잘 준비했기 때문에 정말 그런 영어 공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예, 오늘은 예고 드린 대로 좀 마치 라이브라기보다는 그냥 영상 하나 올리는 기분으로 빨리 제 할 말만 하고 끌려고 했는데 그래도 몇 분 와주셨기 때문에 질문이 있으시면 해주시면 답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3기 모집하지만 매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매 기수제를 운영할 거기 때문에 4기, 5기, 6기, 7기 다 있을 겁니다. 내일 학교 가시려면 일찍 주무셔야겠죠. 벌써 11시 넘었네요. 네. 아무튼 지금 진짜 뭐라도 해놓으면 좋아요. 만약에 진짜 나 뭘 할지 모르겠다. 단어장 하나 골라 잡아가지고 그 단어장 하나만 계속 무한 회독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냥 그 하나만 씹어 먹겠다. 이것도 엄청난 자산이에요. 일단 단어가 되면 나중에 되게 좀 그걸 기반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귀찮고 그냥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하면 단어장만 하나만 파도 이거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 좀 더 바라는 게 있다면 예문을 좀 잘 봐놓잖아요. 이러면 생각보다 효과가 좋을 수 있어요. 가성비 좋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질문이 따로 없으신 걸로 이해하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마무리할 것도 없고요. 네. 아무튼 지금 시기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정해지는 게 크기 때문에 다들 잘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네. 중학교 때는 아무래도 영어 실력이 맴도는 느낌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행학습, 단순한 선행학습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좀 퀀텀 점프라고 하죠. 좀 기하급수적인 그런 성장을 위해서 중학교 때 좀 어려운 거를, 그러니까 명확히 말해서 고등학교 모의고사 문제를 아니면 천일문을 그런 터닝 포인트 될 만한 그런 자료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정말 강력한 하나가 제가 지금 홍보하고 있는 2024 한재혁 tube 영어 몰입 스터디 이거기 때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그러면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